소름 끼치는 살인마들의 말. 우리는 흔히 우리의 삶의 동기부여와 원동력이 되어주는 말들을 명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다시는 되뇌이고 싶지 않은 살인마들의 말이 있습니다. 그들이 체포된 후에 또는 사형 전에 남긴 마지막 말들인데요. 정말로 소름 끼치는 사이코패스적인 말이 있는 반면 때론 자신도 멈출 수 없는 광적인 살인이 이제 끝났다는 것에 안도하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럼 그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성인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 알버트 피시, 4명 살해 추정. 빨리 집행하라고. 나라면 네가 그러는 동안 한 다스는 죽였겠다. 칼 펜츠람, 6명에서 22명 살해 추정. 10계명 중 6번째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 이것이 나를 매료시켰어. 난 늘 내가 그 말을 어겨야 한다고 확신했지. 존 크리스티, 8명 살해 추정. 더 많이 죽이기 전에 제발 날 좀 잡아줘. 날 통제할 수가 없어. 윌리엄 하이랜스, 일명 립스틱 살인마, 3명 살해 추정. 집에 가서 난 TV를 켜고 내가 한 일을 볼 거야. 그럼 난 아이처럼 울고 또 울겠지. 알버트 드살보, 일명 그린맨, 13명 살해 추정. 날 경멸의 눈길로 보면 바보로 보일 거고, 경배의 눈길로 보면 신으로, 그리고 똑바로 쳐다보면 너 자신이 보일 거야. 찰스 맨슨, 살인 공모. 나는 내가 한 짓 때문에 잠 못 이루거나 악몽을 꾸진 않아. 데니스 닐슨, 일명 친절한 살인마, 15명 살해 추정. 내가 죽인 여자들은 쓰레기였어. 그 장녀 같은 것들이 거리에 넘쳐나길래 난 그냥 거기를 조금 청소했을 뿐이야. 피터 서트클리프, 일명 요크셔 리퍼, 13명 살해 추정.
길을 걷고 있는 아름다운 여성을 보면 내 한쪽은 그녀와 얘기하고 싶고 데이트하고 싶어 라고 하고 또 한쪽은 그녀 머리에 꼬챙이를 꽂고 싶어 라고 해. 에드먼드 캠퍼, 10명 살해 추정. 난 강간범이 아니야. 살인자지. 게리 리지웨이, 일명 그린리버 킬러, 49에서 90명 이상 살해 추정. 그들이 날 붙잡아서 기뻐. 이제 다시는 이런 짓을 못할 테니까. 아서 게리 비숍, 5명 살해 추정. 난 그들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았어. 그냥 죽이고 싶었을 뿐이지. 데이비드 버코위츠, 일명 샘의 아들, 6명 살해 추정, 7명 부상 추정. 그놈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헝클어대면서 트리가 멋지다고 말하더군. 그래서 쐈어. 데이비드 블록, 6명 살해 추정. <laughs> 나는 20명을 죽였어. 나는 피를 사랑해. 리처드 라미레스, 일명 밤의 살인마, 14명 이상 살해 추정. 이렇게 말할게. 정말, 정말, 정말로 좋았어. 내 인생 중 가장. 다니엘 곤잘레스, 4명 살해 추정. 가장 무서웠던 순간은 잘린 머리가 수건걸이에서 떨어졌던 순간도, 머리 없는 몸뚱아리가 내게 달려들었던 순간도 아니었다. 그 순간 걸려온 감기 아직 안 나았냐는 아들의 전화가 가장 무서웠다. 유영철, 20명에서 26명 살해 추정. 난 짐승이 아니야. 난 미치지 않았고 다중인격도 아니지. 우리들은 너네들의 아들이고 남편이야. 우리들은 어디에나 있어. 내일은 더 많은 아이들이 죽어 있을 거다. 테드 번디, 30명에서 36명 이상 살해 추정.